안녕하세요. 오늘은 1단원 세 번째 주제인 기본권에 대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매우 쉬운 내용이고 이미 여러분들이 중학교와 1학년 때 사회시간에 다 배운 내용이겠지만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간 내용도 많이 있습니다. 정치화법이 내용 중심의 과목이어서 약간 따분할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인 개념 정리가 잘 되어 있을 경우에 개학 이후에 수업에서 진행되는 토론과 쟁점 중심 수업에 여러분이 자신 있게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약간 어렵고 지루하더라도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시간을 통해서 기본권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헌법이 보장하는 기본권의 종류와 내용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거론되는 핵심적인 용어는 기본권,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추구권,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 등이 중요한 용어로 사용되게 됩니다. 교과서 34페이지에 보시면 기본적인 용어에 대한 설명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인권이라는 개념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천부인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락 바로 위에 기본권이라고 개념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인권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피부색, 성별, 나이, 장애 유무 등에 상관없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누려야 되는 권리를 인권이라고 합니다. 우리 교과서 두 번째 단락에서는 천부인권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고요. 불가침의 권리, 초국가적 권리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기본권으로 넘어가는데요. 선생님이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지만 추가를 하나 하고 싶은 게 자연권입니다. 이 자연권은 시민혁명 시기에 등장한 개념으로서 인권에 대한 성격을 보다 더 명확하게 한 개념입니다. 기본권과 비교되는 개념이 될 수도 있는데요. 국가가 성립되기 이전에 국가에 의해서 보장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갖고 있는 기본적 권리를 기본권의 개념과 비교해서 자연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자연권, 이 인권 중에서 헌법에 보장되고 구체화되는 것을 우리는 기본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용어가 약간 여러분이 보시기에 혼동될 수도 있겠지만 현대 시민사회에서는 기본권에서 보장하고 있는 헌법상의 권리가 매우 많이 확대되었기 때문에 인권과 자연권이 기본권과 동일하게 개념으로 사용되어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선생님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권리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기본권에 포함되지 않은 인권이나 자연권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미 기본권에서 인간의 존엄이라든지 행복추구권 등을 포괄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 우리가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또는 찾을 수 있는 권리는 아마 이 두 가지 개념에 모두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권의 종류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권리는 바로 이 두 가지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추구권입니다. 교과서 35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인간의 존엄과 가치라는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이 인간의 존엄, 인간이 존중받아야 된다라는 권리이고 모든 국가 권력 행사의 기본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 단어를 아주 쉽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다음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인간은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존중받아야 된다. 예를 들어서 특정한 신념, 특정한 사상 또는 특정한 종교, 어떤 모든 인간을 제외한 여러 가지 것들의 어떤 도구로서 인간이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인간 그 자체로서 존중받아야 된다. 인간이 목적으로서 존중받아야 된다는 것이 바로 인간의 존엄과 가치입니다. 행복추구권은 물질적, 정신적으로 안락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포괄적인 그러한 내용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평등권입니다. 사회생활에서 합리적 이유 없이 불평등한 대우를 받지 않을 권리, 다른 기본권 보장의 전제가 됨. 절대적이고 획일적인 평등이 아니고 상대적이고 실질적이고 비례적 평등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무조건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우한다는 것이 아니고요. 합리적인 이유가 없는 경우에 차별을 금지한다는 의미이지 일반적인 의미로 합리적 차별, 우리 사회가 합의한 합리적 차별은 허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방의 의무 중에서 여자들은 병역의 의무를 지고 있지 않지만 남자들은 국방의 의무 중 병역의 의무는 남자들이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예술작품이라든지 일정한 경우에는 미성년자의 열람이나 미성년자 시청을 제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합리적 이유가 있는 차별이 될 것입니다. 교과서 35페이지 나와 있는 인격권이라는 것도 일종의 자유권의 형태에 해당하는 것이겠지만은 우리 헌법이 추구하고 있는 기본권으로서 인간의 존엄과 가치에 포함되기 때문에 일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떤 범죄 의심을 받는 사람들의 신상을 공개하는 것을 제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경우에 합의한 경우에는 피의자의 신상을 공개하는 그런 제도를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 편집상 교과서 36쪽에 나와 있는 탐구활동 적극적 차별 시정 조치는 원래 35페이지 나와 있는 평등권의 개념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 적극적 차별 시정 조치를 그 위에 나와 있는 다른 기본권하고 연결해서 공부하시는 거는 평등권을 연결해서 공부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적극적 차별 시정 조치라는 것은 평등권을 구체화하긴 조치인데요. 적극적 차별 시정 조치란 차별로 인한 불평등한 결과를 바로잡아서 실질적 평등을 실현하려는 조치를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차별을 철폐하고 똑같은 대우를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적극적인 성격의 사회통합정책으로 인종이나 피부색, 종교, 성별 등 본래적인 이유에 따라서 <clears throat> 발생할 수 있는 과거 현재 차별을 철폐하기 위해 마련된 정책입니다. 지금까지 상대적으로 차별을 받아온 집단에게 혜택을 부여한다는 점에서 긍정적 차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 문제에 보면 1번에서 법률이 지향하는 바를 이야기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상대적이고 비례적이고 실질적인 평등을 추구한다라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보면 이러한 적극적 차별 시정 조치를 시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이야기해보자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일상적으로 우리가 선생님이 주로 이제 인터넷이라든지 여러 가지 의견을 표시하는 과정에서 선생님이 주의 깊게 바라보고 있는데요. 역차별이란 단어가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조심해야 될 거는 역차별이란 단어는 법과 제도적으로 확인된 경우는 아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 역차별이란 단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아직까지 상대적으로 지금까지 불평등한 대우를 받아온 집단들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이들을 위한 어떤 적극적 차별 시정 조치가 우리 사회에서는 보다 더 넓게 인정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세 번째, 어떤 것들이 있는지 추가적으로 더 찾아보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양성평등 채용 제도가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은 한쪽이 채용 전체 인원의 10% 이상이 반드시 되어야 된다는 그런 제도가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권리는 자유권입니다. 자유권은 개인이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따라서 삶을 살아나갈 수 있고 국가의 간섭이나 지배를 받지 않을 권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국가의 간섭이나 침해를 받지 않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소극적이고 방어적인 권리가 됩니다. 이 자유권은 인류가 만들어내고 기본권으로 인정된 최초의 어떤 권리이기 때문에 역사 가장 오래되어 있고요. 크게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신체의 자유, 정신적 자유, 사회경제적 자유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뒤에서 사회적 권리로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게 될 것인데요. 특히 이 신체의 자유를 보장하는 어떤 구체적인 제도들, 그리고 정신적 자유, 사회적 경제적 자유를 보장하는 어떤 이러한 제도적인 것들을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저기 뒤에 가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간단하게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만 예를 몇 가지만 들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적법 절차의 원리, 그 다음에 고문금지 및 진술 거부권, 영장제도 등에 대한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적법 절차의 원리는 일상적인 경우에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적법 절차의 원리라는 것은 국민의 권리를 제한이라는 단어, 바로 그 교과서 바로 위에 적법 절차의 원리 바로 위에 제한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제한에 동그라미를 치시고 적법 절차와 연결시켜 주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장제도는 왼쪽에 조그맣게 글씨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시험에 출제되는 경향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힌트를 주면 이 영장제도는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누가입니다. 누가. 주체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장은 신청은 검사가 합니다. 그리고 이 영장을 발부하고 도장을 찍어서 만들어내는 사람은 바로 법관입니다. 이 두 주체를 혼동시키는 문제가 자주 출제되니까요. 검사의 신청, 법관의 발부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유권에서 가장 중요하게 언급되는 신체의 자유는 바로 앞에 설명을 했고요. 정신적 자유와 사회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신적 자유라는 것은 양심, 종교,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끔 여러분 선배들이 양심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는 정신적 자유로 쉽게 인정을 하는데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왜 정신적 자유에 포함시킵니까? 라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등은 정신적 자유를 형성할 수 있는 도구적인 자유이기 때문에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어야지만 정신적 자유를 실질적으로 잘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신적 자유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회 경제적 자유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선배들이 보면은 이 사회 경제적 자유를 우리가 다음 다음 권리로 배우게 될 사회권과 혼동한 학생들이 많습니다. 사회권은 인간다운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권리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사회 경제적 자유는 일상적인 사회생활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험에 가장 자주 등장하고 있고 이번에 코로나 사태에서 가장 많이 강조되었던 것이 바로 이 사회권입니다. 여러분은 가장 기본적으로 꼭 암기해 주실 단어가 바로 사회권의 성격 중에서 인간다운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인간다운, 이 네 글자가 나오면 아, 사회권이구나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인간다운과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인정되는, 인간이기 때문에 인정되는은 약간 비교돼야 됩니다. 인간답게 살 수 있게 하는 것은 사회권, 인간이기 때문에 인정되는 것은 인권이라는 보다 더 넓은 개념이 되겠죠. 다시 돌아오셔서 사회권, 국가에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적극적 권리입니다. 많은 법률의 단계에서는 이 사회권이 언급될 수도 있었겠지만 헌법에서 인정되기 시작한 것은 독일의 바이마르 헌법입니다. 여러분은 1919년이라는 것을 좀 암기해 주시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1919년 바이마르 헌법입니다. 이 1919년을 왜 선생님이 암기해 주길 요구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시험을 볼 때 어떤 여러분들에게 혼선을 주기 위해서 이 사회권을 시민혁명이라든지 이 정도 시기에 갖다 놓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잘못된 내용이죠. 사회권이라는 것이 헌법에서 인정되기 시작한 것은 1919년 20세기 초지요. 시민혁명과 사회권을 연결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움이 많은 그런 내용입니다. 세 번째, 이 사회권의 구체적 내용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교육, 근로, 여성, 소비자, 환경 또는 경제 질서, 이러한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으면 그것은 사회권으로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조금 전에 참정권을 이야기할 때 여러분들한테 미안함을 얘기를 했는데요. 이 청구권은 여러분들한테 미안하기도 하지만 조금 덜 미안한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권리를 여러분이 행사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했다라는 것은 사회생활 할 때 그렇게 쏙 기분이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회생활 해나가면서 억울한 상황이 닥칠 수 있는 것을 쉽게 예상할 수 있고 실제로 많은 사례에서 그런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청구권 내용을 잘 기억하고 계시면 여러분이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나 아니면 대학생이 됐을 때 또는 일상적인 <clears throat> 학교 생활에서도 여러분의 권리를 구제할 수 있는 법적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청구권은 두 가지를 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청구권은 바로 수단적 권리입니다. 그 청구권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가끔 뉴스라든지 보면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이 청구권 자체를 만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국가의 권리구제 시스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는 선생님 봤을 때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여러 차례 국가의 권리구제 시스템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국가의 공권력이 지나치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청구권은 말 그대로 침해된 권리를 보장받기 위한 수단적 권리로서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청구권의 종류에 대해서 모두 이해하고 암기하셔야 됩니다. 주관식 시험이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랬을 때 이 내용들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가 아주 평가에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제일 먼저 나와 있는 것이 청구권인데요. 청구권이라는 것은 국가기관에 대해서 의견이나 희망사항을 문서로서 제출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이 청구권입니다. 국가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거나 자신이 요구하는 사항을 국가에게 공식적으로 문서로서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이 청구권인데요. 청구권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반드시 국가가 대답을 해야 됩니다. 국민의 이러한 요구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할 것이며 어떻게 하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대답을 하기 때문에 국민이 궁금해하는 어떤 정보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분쟁이 발생했을 경우에 재판받을 수 있는 권리, 바로 재판 청구권이 있습니다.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 형사보상 청구권, 국가배상 청구권을 오른쪽에 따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범죄 피해자가 국민을 보호해 줘야 될 의무가 있는 국가에게 어떤 구조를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인데요. 아주 중상이나 어떤 사망 정도의 심각한 피해를 받았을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형사보상 청구권입니다. 형사보상 청구권은 여러분 교과서 작은 글씨 두 번째 줄에 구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금. 국가가 합법적으로 국민을 가두어둘 수 있는 장소는 아주 많습니다. 그러한 어떤 일정한 형사 절차의 과정에서 어떠한 형태로든지 구금되었었던 자가 그 형사 재판이라든지 형사사건에서 아무런 죄가 없다. 무죄라든지 또는 어떤 불기소, 불기소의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불기소 중에서 일정한 불기소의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렇게까지 깊이 있게 갈 필요는 없다라는 게 선생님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불기소라든지 무죄 판결을 받았을 때는 억울하게 가두어져 있었잖아요. 구금되어 있었기 때문에 일정한 이 부분에 대해서 금전적으로 보상을 해주는 게 바로 형사보상 청구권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국가배상 청구권이 있습니다. 국가배상 청구권이라는 것은요, 국가가 불법을 저질렀을 때 국민에게 어떤 배상을 해줄 것을 요구하는 것이 국가배상 청구권입니다. 내용이 아주 많은데요. 교과서를 보시면서 꼼꼼하게 다시 한번 꼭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혁명 시기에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법 격언 중에 개인의 권리는 다른 사람의 권리 앞에서 멈춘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다른 여러 가지 기본권들이 서로 충돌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민주주의 사회, 민주주의가 정치 형태로서 영어로 democracy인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말은 바로 데모, 어떤 표현한다라는 또는 뭐 그런 시위 표현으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어떤 이런 시위를 해서 민주주의 원칙이 실현되면 당연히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피해를 받게 되겠죠. 뭔가 근처의 가게들은 영업할 수 있는 것이 어렵게 되고요. 이런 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파트를 건설하다 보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일정 기간 동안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산권, 환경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환경권이라는 개념도 되겠지만 선생님 뭐 환경권이라는 단어보다는 어떤 교육의 권리, 이런 것도 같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조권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을 때는 환경권으로 보셔야 되고요. 어떤 수업의 진행이라든지 이런 것이 나왔을 때는 교육의 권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일조권과 어떤 재산권이 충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과연 그러면 헌법에서는 이런 기본권이 부딪히는 경우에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바로 두 가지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법익 형량의 원칙입니다. 쉽게 말하면 저울에 올려놓고 재보는 것이죠. 어떤 기본권이 더 중요한 기본권인가, 더 무거운 기본권인가를 저울에 올려놓고 재보는데요. 주로 이제 어떤 본질적인 권리, 자유와 평등의 권리들이 훨씬 더 중요하게 우선시 돼야 되겠죠. 이렇게 저울에 올려놓고 재봤는데도 그 판단을 할 수가 없다 했을 때는 우리가 두 번째 규범조화적 해석을 추진해야 됩니다. 일정한 부분 서로 양보해야 되겠죠. 물론 양보가 전혀 안 되는 경우에 저울에 올려놓고 재보는 수도 있는데요. 가능하면 이 규범조화적 해석, 두 가지 대립하는 기본권을 균형을 추구하는 것이 현대사회에서는 훨씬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법원의 판사들은 규범조화적 해석을 추진해보고 안 되는 경우에는 결국 저울에 올려서 재볼 수밖에 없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기본권의 충돌에서는 시험 문제에 나오는 형태가 조금 더 약간 다릅니다. 법익 형량의 원칙과 규범조화적 해석, 꼭 이거를 암기해 주셔야 되지만요. 시험에 주로 출제되는 경향은 주어진 사례에서 부딪히고 있는 기본권이 무엇인가를 찾는 것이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교과서에 예를 들면 아파트 재건축과 학교가 대립하고 있는데요. 학교가 주장하는 것은 학교의 일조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재산권과 환경권의 충돌이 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앞부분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떤 수업이 침해된다, 교육의 활동에 방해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재산권과 어떤 교육의 권리가 충돌한다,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여러분이 대립되고 충돌되는 기본권이 무엇인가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주시기 바랍니다.